아, 좀 잠들어가지고 오늘 합방이었지. 깜빡했네. 누구라고 알고 있었는데 상대가 상대다 보니까 이렇게 긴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잠 좀 때리고 왔습니다. 그냥 저는 이제 간단한 내기로 해가지고 놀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저기 악질 류음이랑 투보님이랑 좀 놀다 보니까 애가 많이 좀 굴렀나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짜고짜 이제 내기 말고 소원권을 하자고 하는데 아니 이미 준비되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소원권 내기빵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죽어버렸나? 아니 죽어버렸나? 너무 겁먹은 나머지 그냥 혀를 깨물어 버린 건가? 어 뭐야, 나 왜 안 들리지?
안녕하세요.
소리가 안 들리는데 다시 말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디유라고 합니다.
소리가 안 들리는데 다시 말해보시겠어요?
채팅 떨려서 안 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니 왜 안 들리지 소리가?
안녕하세요. 그만해.
아니, 약간 보니까 라디오님 그 합방 영상 볼 때마다 댓글에 막 타격감이 좋다 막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뭐라고? 네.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사람한테 이게 무슨 말이야 싶었는데 아니 때려보니까 알겠네.
그쵸. 너무한 거 아니야? 네. 그걸 알면 어떡해?
나도 이제 가서 댓글 달아야겠다.
잠깐만. 네? <laughs>
<laughs> 우리 첫 게임 철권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제가 철권을 좀 못해요 진짜로.
그렇죠. 아니 근데요. 정말 궁금한 건데요. 철권 정말 처음 하시는 건 맞죠?
아, 저 이틀 됐어, 이틀 진짜로.
진짜 이제 프로틴을 걸고 맹세하고?
네. 그럼요. 진짜 이틀 됐어요 진짜.
그 진짠 건데? 어?
진짜 이틀 됐어요 진짜. 근데 상관없는 게 라디오님 정도는 하루만 배워도 개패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laughs> 일단 그러면 철권 좀 하신 지 오래되셨죠?
저요? 아, 그렇게 오래됐다기보다는 뭐 녹화 때 잠깐 잠깐 했던 정도? 네.
좀 약간 지금 키 기억 안 나시겠네요 잘?
지금 가물가물 살짝합니다.
좀 저도 약간 가물가물 해가지고 이제 서로 좀 모르는 상태에서 바로 그냥 연습하지 않고 하는 걸로 하죠.
원래 그런 게 재밌거든요. 싸움은 허접 싸움이 재밌는 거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게 재밌거든요.
초대하면 키가 안 먹어.
뒤져라 라디오!
혹시 피케님, 초대하면 키 먹으시나요?
뒤져버려라!
난 이거 안 먹네요.
뒤져라 라디오!
피케님 어디 가셨?
아,
저기 좀 바쁘신가 봐요.
아, 네네네네네.
뭔가 막 대답 없으시길래 방송 들어가 보니까 왜 이렇게 바쁘신 것
아니야, 아니야.
형 배팅하게 해줘.
같냐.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말 못한다고 했어요, 피케님. 비록 아까 연습했지만 그거 봤지만 모른 척 해줄게요.
<laughs> 제가 딱 배운 게 하나가 있는데 환불 펀치라고 있어요.
환불 펀치?
네, 맞으면 약간 게임을 환불하고 싶은 그런 펀치가 있거든요.
아, 다른 건 모르겠지만 피케님 옛날부터 되게 유명한 말이 있어요. 곰은 사람을 찢어!
어이, 뭐야, 이 사람 고수잖아.
근데 뭔가 이상하다. 왜 나는 3천인데 저기 3만이지?
<laughs> 아니, 나 짐승 주제에 사람을 이기려고 해?
어? 아, 잠깐만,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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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왜 멈추냐 이거?
키 알아보세요. 으아차!
그리고
아니 고수! 아니 뭐야 이 사람! 이랄!
아니야!
환불의 이 녀석아!
잠깐만, 있는 거 잠깐만.
환불의 이 녀석아!
아, 잠시만요.
안아줄게요.
안돼, 안돼.
아니 라디오!
일어나.
아니 라디오!
이상하네. 왜 안 되지? 키가 안 눌리는데요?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전북익산!
아니 잠깐만.
<laughs>
안 때린다고 했잖아. 기다려달라고 말했잖아. 나 뼈 맞았어. 기다려줘. 나 너무 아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다친 데 없어요? 다친 데 없어요? 오케이!
너무 일어나.
야, 야!
너무 일어나겠다.
야, 야! 아니 어떡해. 아, 제가 손 잡아줄게요.
나 힘들어서 못하.
손 잡아줄게요.
손 잡아준다고.
아이고, 발이 나가버렸네.
나 잡아준다며. 방금 잡아준댔잖아.
아, 손 잡아줄게요. 손 잡아줄게요.
잡아줘. 뭐야, 끝났잖아. 뭐야.
야, 야, 라디오 진심으로 덤벼라. 콤보 같은 거 쓸 수 있어요?
잠깐만, 피켓님, 잠깐만요. 잠시만.
아니 뭐야.
스트리머들 입장에서 그런 게 있거든요. 정기구독권이 50개가 왔는데 리액션 안 할 거임? 산타님 오셨으면 리액션 해야지.
좋아, 좋아.
아, 리액션 할게.
가만히 있어봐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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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리액션 해줘, 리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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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액션.
오케이.
50개 뭐야?
아, 알겠어. 알겠어.
<laughs> 아니, 50개 리액션 하라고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아이고, 미안해요.
잠깐만.
<laughs> 실수해요, 실수.
이런 리액션 원하지 않았다고. 이건 말고.
<laughs>
방송에서 리액션을 하라고. 이건 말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50개 구독.
이 키가 안 맞아.
리액션으로 라디오 그냥 개 패버리겠습니다.
리액션.
그냥.
아니, 아니, 아니. 하나다.
이 녀석 일어나, 이 녀석아.
하이야.
네, 9시간 한 거 맞아요? 9시간 동안 뭘 한 거야 대체?
처음 맞았죠?
<laughs> 저도 그러면 완전 처음 하는 캐릭터로 할게요.
정말 처음 하는 걸로. 응. 잠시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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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라디오님 팬이에요.
잠시만.
아니 뭐야 이 사람.
뭐야?
아, 뭐야.
잡기를 이런 거였구나.
개고수.
좋았어, 잡아, 쳤어.
뭐야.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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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뭐야. <gasps> 뭐야 라디오님.
힘을 숨긴 라디야.
아, 뭐야. 아니 뭐야 이 사람.
잡고 때린다. 일어나, 똑바로 서라, 피아노 캣님.
아, 미친.
게임은 지금부터다. 때려서 그렇다가 때리고 때리고 내 나이스가 아니었잖아.
아, 아니.
잠깐만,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한 대만 더.
와, 뭐야. 자기 못 푼다며 이 사람. 아니. 아, 잘하는데? 아, 뭐야 참.
앞에서 기를 모아? 응, 응, 이렇게 앞에서 기를 모아.
기본 것도 알아? 아, 와.
막 때리고 때리고 잡고, 아차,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아,
아니. 야, 야. 알지 말랬지 내가.
아, 나이스!
아, 미친. 와.
질세도 잡기다.
아니, 개 잘하는데?
재미있었습니다, 피켓님.
야, 야, 무슨 소리야. 이제 시작이라고.
아, 그 진 사람 말이 안 들리는구나, 그죠? 아, 뭐라고?
아, 저 조용히 할게요.
아, 안 들리는데.
폴이 약간 주침인 것 같은데? 그죠? 설마 주캐가 또 있어요?
아니요, 딱히 주캐라는 게 없긴 한데요.
미러전 가죠?
이러잖고, 고고고.
저도 이거 배운 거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 진정한 포를 한번 가려보죠.
폴.
<laughs> 맞다, 맞다. 아, 진짜 뛰면 어떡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어나.
공번!
와! 칼로다.
아, <laughs> 아, 미친.
칼로다. 누가 불게. 아이, 내가 누구지? 아, 내가 이거구나. 아, 헷갈렸다.
<laughs>
내가 누군지 헷갈렸어. 아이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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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뭐 하는 거야 당신? 그러면 이거 제가 폴을 안 할게요.
세상에서 제일 볼만한 남싸움 구경이 있다.
왜냐면 폴을 하니까 좀 약간 차이랄까?
깔깔깔.
나네요. 그죠?
아이고, 글쎄요, 난 잘 모르겠는데, 근데 뭐 이번 판은 그러면은 연습판 정도로 한다는 거죠?
좀 나네요. 그러면 진짜 3판 2선승 고?
마지막 판만 그걸로 하고 정말 딱 단판 가죠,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잠깐만요. 또 렉이 있어가지고 보고 올게요. 컨트롤러 설정에 간단 콤보가 있단 말이야. 이걸 키면 하나만 눌러도 콤보가 나가. 간다. 이걸로 승패 결정할까요 그러면?
좋습니다. 이걸로 승패 결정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대구.
진짜 무빙 이상해진 거 봐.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아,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잠깐만, 가져가면 되지? 잠깐만. 아, 해요. 아, 까비.
우.
아, 안 돼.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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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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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다다다다다. 아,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뭐라고? 아, 미안.
아이고, 어디서 두 자릿수가, 아니 한 자릿수가 두 자릿수한테 덤비려고 하지? 둥글게. 아씨 고수 둥글. 아,
한 대만 더. 타이머, 타이머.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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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나이스, 이겼다. 빙글빙글 짜증나네.
아, 아니, 아 좋아. 난 쫄깃한 거 좋아하거든요. 난 약간 스릴 있는 거 좋아해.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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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번 줄게요. 그래.
아, 정말요? 진짜로?
아, 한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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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로? 준다고? 알겠어요. 아,
<laughs>
방금, 막 마지막. 내가 지금 쫄깃한데. 아, 됐다. 아, 진줄 알았네.
간다 라디오.
아짜, 아이야.
에이야.
됐다.
아니, 뭐야? 와.
됐다, 됐다, 이긴다, 이길 수 있어.
잠깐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안 돼.
안돼. 콤보 콤보.
어이, 라디유 오른쪽에 보여? 승률 100%? 너와 나의 벽 차이.
사실 둘 다 자동 콤보 쓰고 있다.
혹시 자동 콤보 쓰셨나요?
난 둘 다 횟수는
아니요. 그런 거 안
아니죠?
웃는다.
썼는데요. 아이,
키읔.
그런 허접들이나 쓰는 그런 자동 콤보 쓰는 거 아니죠?
그런 걸 왜 써요? 설마요. 말도 안 되는. <laughs> 아이, 라디오 가오가 있지 그럴 수가 있나요? 안 그랬는데?
그니까 아니 9시간 했으면 진짜 비겁하다 쓰는 사람 맞죠?
아닌데? 아닌데? <laughs> 아, 그러게요. 그런 거 쓰는 사람이 있나?
오케이.
나 모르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철권은 제가 이긴 걸로 합시다. 아, 뭐 불만 있어요?
좋아요. 근데 솔직하게 할 말이 없진 않은데요.
<laughs> 아, 네, 한마디 해보세요.
한마디만 해도 되나요? 조금 걸리는 게요. 아니 뭐 아까 전에 뭐 키 가지고 뭐 설정한다느니 렉이 걸렸다느니 하시고서 연습하시는 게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 12시간을 했는데 3만 점이라는 게 조금 의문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기다려준다고 했는데 갑자기 뚝배기를 들이박아 버리시는 것도 조금 그랬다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좀 그렇다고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질 뻔했네. 뭐야 이거! <laughs> 그래서 다음은 뭐죠?
<laughs> 우리 다음은 VR 채팅이에요. 근데 약간 조건이 있습니다.
응?
디스코드에서는 마이크 쓰되 인게임에서는 둘 다 마이크를 꺼놔야 돼요.
아, 네. 응?